자, 연출 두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때 제가 그 콘티 이렇게 조각조각 흐름대로 이게 해놓는 게 좋다고 했잖아요. 이번에 이제 컷을 구성했을 때 어떻게 연출을 하는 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겠는데, 항상 얘기하지만 이건 저의 스타일이에요. 그 한 작가마다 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구나 해서 참조해서 자기가 응용해서 하는 거지 절대 정답은 없어요. 예를 들어 이제 그 컷을 이제 딱 그리는데 A와 B가 있다고 쳐요. A와 B가 있어요. A와 이제 B가 캐릭터가 이제 두 명 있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이제 서로가 이제 대화를 할 거 아니에요. 대화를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독자는 카메라라고 생각하면 돼요. 카메라. 카메라 렌즈고 이 브라운관에 이제 우리가 이제 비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웹툰을 보면은 자기가 카메라의 눈으로 이걸 보는 거야. 근데 이 두 캐릭터는 나를 의시하진 않잖아요. 얘네 둘이 연기하는 거지. 그 내용은 거기에서 이제 그 작품 안에서 둘이 나오지 제가 들어가진 않잖아요. 저는 제3의 관찰자잖아요. 그런데 이 캐릭터들이 둘만 노르면은 작품에 몰입이 안 돼요. 마치 카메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독자를 의식하면서 이렇게 실제로 옆에 사람이 있구나 이렇게 의식한다는 뜻이 아니라 자신들의 연기를 이 독자들한테 더 잘 보이게 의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이 A와 B가 둘이 대화를 해. 대화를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나가 여기 있고 여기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근데 만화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A가 있고 B가 있으면 사람을 45도로 그려요. 보통. 왜 이렇게 그릴까요? 왜 이렇게 그릴까요?
제3자가 봤을 때 보는 방향.
그러니까 둘과 대화하는 것도 있지만 3자도 의식해서 이 세 가지 구도, A와 B와 독자의 세 명이 보이는 각도를 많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45도면 얘가 이쪽을 보고 있다는 느낌이 서로 보이죠. 그러면서 정면도 이 독자도 의식하는 각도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45도 각도로 사람을 많이 그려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예를 들어 이렇게 그리는 컷이 있고 이렇게 그린 컷이 있다고 해요. 1번 컷, 2번 컷이에요. 요것도 1번, 2번. 대화하는 컷 중 컷인데 이 위에 게 더 자연스러워요? 아래 게 자연스러워요?
위에.
위에 게 왜 자연스러울까요?
더 바라보는 것 같은 느낌을 줘요.
그쵸? 근데 만화를 볼 때 1, 하나, 둘 이렇게 시각으로 보잖아요. 근데 얘가 서로 떨어져 있으면 반대를 보고 있으면 대화하는 느낌이 안 살죠. 그래서 컷을 구성할 때 이렇게 구성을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가 대화를 하고 있다. 그럼 반대로 한 명은 토라졌고 한 명은 쳐다보면서 대화를 하고 있으면 1번 컷은 이렇게 그리고 2번 컷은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그러면 토라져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굳이 토라져 휙, 흥, 토라진 장면을 안 그리더라도 컷의 구성만으로도 그 사람이 뒤돌아서 있다라고 느낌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서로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항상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이제 위아래로 있다고 쳐요. 위아래로. 대화를 했는데 어떤 컷이 대화를 했을 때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첫 번째.
웹툰은 이렇게 내려보니까
첫 번째 거.
이 컷이 더 자연스러울까? 이 컷이 더 자연스러울까?
첫 번째 게 낫지 않아?
똑같을까요? 아니, 조금 더 연출상 더 좋은 거.
난 첫 번째.
사람을 그럼 그려볼게요. 이 컷도 틀리고 이 컷도 틀리고 이러지 않고 맞고 맞지도 않아요. 여기서 뭐냐면은 이렇게 되면은 서로가 약간 떨어져 보인다는 느낌 안 들어요?
음,
서로가 떨어지면서 바라보는데 좀 떨어진다. 떨어져 있다. 근데 얘네들은 좀 가까이 붙어 있다는 느낌도 있고, 이렇게 놓으면은 컷 두 개가 따로 컷인데도 왠지 같이 눈에 들어와요. 근데 이렇게 놓으면은 한 컷 한 컷을 분리해서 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런 느낌 안 들어요?
네.
요 컷은 바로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아요. 바로. 근데 얘는 딱 딱 봐야 될 것 같아요. 웹툰이 이렇게 창이 있겠죠? 얘도 이렇게 있고. 그럼 눈의 시선이 보면 어떻게 봐요? 얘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약간 연결되는 느낌인데, 얘네는 표정 제대로 보고 이렇게 약간 나눠서 보는 느낌. 여기서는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느낌이 좀 들죠. 그래서 대사가 서로 바로 그냥 자유스럽게 느슨하게 이렇게 슬슬 가는 느낌을 갖고, 여기서는 뭐라고? 뭐 이렇게 했을 때 약간 그 각자의 표정과 임팩트를 줬을 때 요렇게 주면 조금 더 요게 그 각각 분리된 느낌이 들고, 요렇게 하면 흐르는 느낌이 좀 더 들어요.
음,
웹툰은 이제 출판물이랑 다르게 이 대각선으로 보니까. 그래서 가끔 보면은 이렇게 연출하는 컷들이 있고 이렇게 연출한 컷들이 있을 거예요. 그걸 아마 유심히 보세요. 왜 저렇게 하고 있나. 이 컷에 따라서도 이렇게 느낌이 달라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 이렇게 붙이는 컷도 있어요. 이때 붙였을 때는 좀 어떤 느낌이 있을까요?
가까이 있는, 가까이 있는,
음? 되게 가까이 있는 느낌 들죠?
네.
굉장히 가까이 있는 느낌. 얘보다도 좀 더 가깝다고 느껴지죠?
네.
쟤보다도. 그리고 이 컷이 이 컷보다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아래에 있는 것 같아요? 위치가 아니라 컷의 중요도가.
여기는 밑에서 보고 저기는
얘가 더 위에 있는 애 같죠?
네.
얘가 더 뭐 어떤 임팩트 있는 얘기를 했다거나 지금 상황에서 얘가 더 막 더 주도적인 캐릭터야. 얘는 약간 서포트 캐릭터, 약간 그런 느낌도 들죠. 여러분들 연출을 막 현란한 구도와 예쁜 그림과 이런 걸 떠나 그걸 그리기 전에 이렇게 한 구도만으로도 연출이 굉장히 달라져요, 느낌이. 그래서 기본적으로 연출을 하는데 이런 거를 안 하고 구도는 45도, 180도 돌려서 막 인체 드로잉 완벽해서 이런 거 내가 100만 명의 군사를 그렸어. 이거는 정말 뭐 중요한 임팩트 있는 컷에서 그리는 거고 가장 기본적인 이 느낌 자체도 모르면서 연출을 공부하는 사람이 많아요. 자기 딴에는 어디서 굉장히 멋을 부리는 거죠. 이 컷, 이렇게 단순한 컷에서도 이렇게 느낌이 달라요. 컷에서도 감정이 있다는 거예요. 누가 더 위에 있고 너가 더 포인트로 삼느냐, 누가 더 거리감이 있어 보이느냐, 멀리 있느냐 가까우냐. 그리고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도 둘 수 있어요. 대사를 이렇게 넣고 대사를 이렇게 넣을 수도 있어요. 그럼 보면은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느냐. 얘가 컷은 먼저 보죠. 근데 대사는 이렇게 있어요. 그럼 마치 내 컷을 쓰는 느낌이 있어요. 이해하시겠어요? 얘 대사가 보이고 얘 표정이 보이고 얘 표정이 보이고 얘 그 다음 대사가 보여요.
음,
그러면 두 칸 가지고 네 칸을 쓰는 느낌처럼 보여요. 이렇게 그리면 뭐가 좋냐면은 얘를 두 개 안 그리고 얘를 두 개 안 그려도 마치 여기 얘가 하나 그린 것처럼 느껴지고 여기다 얘를 하나 그린 것처럼 느껴져요.
음,
그렇게 안 느껴져요? 그쵸? 맞죠? 이런 식으로 칸을 응용해서 할 수가 있어요. 생각을 안 해봤죠? 이렇게 칸 가지고도 이렇게 연출이 달라질 수 있다. 지우는 거는 영상 다 편집, 이번에는 이제 편집할 거예요. <laughs> 편집을 좀 못해가지고. 자, 보통 트임 컷, 마킹 컷, 위로 트임 컷, 아래로 마킹 컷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웹툰이 보통 이렇게 있죠. 그러면 내가 칼로 옆으로 탁 뱄어. 근데 출판 만화 같은 경우는, 옛날 출판 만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왼쪽과 오른쪽을 보는 이렇게 해서 시각이 이렇게 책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읽고 여기 왼쪽 오른쪽 거 읽잖아요. 그래서 시각이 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쏠리게 돼 있어요. 한국 만화는 오른쪽, 일본 만화는 왼쪽. 근데 외부로 바뀌면서 아래로만 쏠리게 되죠. 그러면은 말 그대로 출판 만화 연출로 하면 안 되고 이제는 아래로 볼 수 있는 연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칼로 내려친다 하면은 출판 만화보다는 웹툰 연출이 더 좋죠. 이렇게 칼로 슉 이게 내려보니까 더 리얼하겠죠. 근데 반대로 옆으로 뵐 때는 웹툰이 조금 출판 만화보다는 보기 힘들겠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아래로 시각은 내려가는데 또 눈은 왠지 우리가 책을 넘기면 이게 오른쪽에 넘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는 습관이 다 잡혀 있어요. 근데 이제 웹툰은 아래로 내려가죠. 그럼 칼을 이렇게 베는 거예요. 슉.
음,
이러면 어떻게 할까요? 시각이 내려가기도 하면서 왼쪽으로 꺾이면서 옆으로 베는 느낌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리면은 으악! 하면서 사람 죽게. 근데 옆으로 그리면은 이 웹툰의 그 한계가 창이 좁으니까 이게 촥 시원하게 베는 느낌이 아니라 좀 시원한 느낌이 덜하죠. 근데 이렇게 하면 되게 시원한 느낌이 나죠. 그래서 졸개를 죽인다, 그냥 티 안 나는 애를 죽인다, 이렇게 옆으로 하면 좋아요. 근데 좀 보스를 죽인다, 아니면 임팩트 있는 애를 죽인다 하면 이렇게 컷을 크게 쓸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이게 더 이게 액션감이 커지죠. 보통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또 옆으로 베는 느낌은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웹툰 이렇게 컷이 있죠. 이렇게 마킹 컷이 있고 옆으로 트임 컷이 있어요. 어떤 느낌 차이가 있어요?
느낌 차이.
넓어 보이는 것보다.
단순히 넓은 거보다 왠지 시각이 왼쪽과 오른쪽으로 넓게 뭔가 계속 퍼뜨려져 있을 것 같죠? 근데 요거는 뭐야? 나만 바라봐. 옆은 아무것도 없어. 나만 바라봐. 여기는 나와 옆을 바라봐. 그러니까 전체를 봐. 배경과 캐릭터를 같이 눈에 띄게 한다거나, 쉽게 말하면 여기는 인물 중심, 여기는 상황과 지금 배경이 어디 위치에 내가 있나, 전체적인 걸. 그러니까 여기는 그림 전체를 표현할 때 좋고, 여기는 인물만 표현할 때 좋아요. 딱 그냥 이렇게만 봐도 뭔가 좀 다르죠. 그래서 보통 만화 그릴 때 이렇게 그릴 때는 대사만 집어넣고 뒤에는 배경 잘 안 그리는데, 요런 컷에서는 배경을 좀 디테일하게 그려줘요.
음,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옆으로 튀었을 때 이게 옆으로 벨 때,
음.
으아 이렇게 뭐 할 때, 요럴 때도 마킹 컷으로 벨 때랑 트임 컷으로 벨 때 어떤 게 이제 어떤 게 더 시원해 보여요?
뭐 시간가?
너무 어떤 게 더 액션감이 시원해 보여요?
그
트임 컷이 그렇죠. 근데 마킹 컷이라고 해서 액션감이 다 죽은 건 아니에요. 선생님이 많이 웃기죠? 이럴 때는 활용도가 또 다를 수가 있어요. 무조건 트임 컷이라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마킹 컷이라고 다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때그때마다 적절하게 표현하는 게 좀 달라요. 예를 들어 이게 딱 뱄어. 몸을 딱 뱄어. 근데 피가 튀겨. 근데 트임 컷에서 피가 튀긴 거랑 마킹 컷에서 피가 튀겨서 바깥으로 나왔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입체가.
막혔는데 피가 이 컷을 바깥으로 나오면 피가 더 임팩트 있게 보이죠. 근데 튀었을 때 피를 그리면 어차피 튀었으니까 눈에 안 튀는데, 막혔을 때는 반대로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이 컷이 막힌 컷에서 바깥에 튀어나오는 부분이 더 임팩트가 느껴져요. 이건 전체적으로 임팩트가 다 표현했지만 부분 임팩트를 표현할 때는 오히려 막아줬고, 예를 들어 칼날을 베는 부분은 트여버려. 이렇게 트여.
아니, 긴장돼서 불안해요. 아니, 괜찮아요.
근데 안에 사람 캐릭터는 막아버려. 그럼 또 연출이 또 색깔이 좀 달라지죠, 서로. 캐릭터는 죽이는데 반대로 피와 칼날만 임팩트 있게 그릴 때도 쓸 수 있어요.
지금 어차피 아직 아,
음. 막으면 중심이 되지만 막은 거에서 또 튀어나오면 튀어나온 놈이 그 막은 안에 있는 애보다 더 튀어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컷 트이고 막은 거에 따라서 연출이 또 이렇게 달라져요. 효과가. 근데 대부분 연출하면은 선생님 45도 각도에서 저 이렇게 이러는 장면은 어떻게 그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런 연출, 뭐 그게 이렇게 포즈에 대한 그런 거야 연출이 아니라 우리가 시각적으로 이 느낌이 어떻게 사냐 못 사냐, 더 임팩트 있게 사냐 못 사냐, 죽일 때 임팩트를 죽여야 될 때 있는 컷이 있고 임팩트를 살려야 될 컷이 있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컷 구도에 따라서 컷 그거 생긴 거에 따라서 활용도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연출의 어떤 기본은 많이 쓰여지는 건데 이게 또 이런 연출 공부를 안 하고 그냥 멋있는 장면만 보고 그런 화려한 장면을 그릴 줄 알아 연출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런 기초적인 거를 몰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하나 이번에는 마킹 컷. 마킹 컷에서 말칸을 넣어요. 그 다음에 또 마킹 컷인데 말칸을 안에다 넣어요. 어떤 게 조금 더 말의 포인트가 산다거나 조금 더 크게 얘기한 것 같거나 어떤 게 더 그렇게 보여요?
튀어나와.
위에 게 조금 더 크게 보이죠. 그리고 캐릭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대사가 더 중요하다는 느낌이 들죠. 여기에서 두 가지가 있지만 여기는 캐릭터와 대사가 똑같이 중요해라는 뜻이 있고 여기는 대사가 우선 더 중요해 이런 차이가 있어요. 똑같은 그림을 그렸는데도 이렇게 컷 구도에 따라 달라요. 활용도에 따라서. 그 다음에 우리가 그 45도 각도 위에서 보고 아래에서 보는 드로잉이 힘들죠. 그건 드로잉은 차차 여러분들이 연구를 하셔야 되고 왜 그런 구도를 많이 쓰고 왜 내려보는 구도를 많이 쓸까 궁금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딱 보면은 아, 이런 딱 그 연출에 따라서 그런 구도를 딱 썼을 때 효과적일 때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사람을 이렇게 밑에 구도에서 볼 때랑 이렇게 내려볼 때랑 어떤 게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거만해 보인다거나 의지가 불타오른다거나, 어떤 게 더 그래 보여요?
위에 거,
그쵸? 말 그대로 뭔가 up되는 느낌. 뭔가 up되는 느낌. 뭐 버릇이 없어서 버릇 없는 행동이 up될 수도 있고, 자기 마인드가 up될 수도 있고, 기분이 up될 수도 있고, 이렇게 가면 아 재밌어 이렇게 막 그럴 수 없잖아. 그러니까 아하하 이렇게 줘야 되잖아. 그쵸? <laughs> 재밌어? 선생님 조금 웃겨. 그러니까 나의 기분이나 감정이나 좋은 감정이든 저기 거만한 감정이든 up됐을 때, 나는 최고야. 이렇게 깔고 볼 때, 그럴 때 많이 쓰고, 반대로 기분이 좀 다운되고 되게 진지하고 지금 상황이 뭔가 이렇게 차분해지고, 그럴 때는 반대로 좀 내리는 구도를 좀 써요. 그렇다고 절대 그런 건 아니에요. 여기에서 보면은 올린 구도를 썼는데 사람을 올렸는데 여기 뒤에 귀신이 이렇게 나와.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으흐흐, 귀신이 뒤에 있어. 이때는 거만한 감정도 있지만 그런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있지만 구도에 따라서 얘가 귀신이 천장에 있어라는 걸 표현할 때도 쓰겠죠. 기분이 up될 때도 쓰겠지만은 지금 이 캐릭터 위쪽에 뭐가 있어서 다가오고 있어를 표현할 때, 그럴 때도 활용하는 거예요. 꼭 이 위에서 내려보는 컷이 또 그렇게는 아니에요. 감정 표현을 할 때도 쓰지만 그 구도에 따라서 지금 상황 설명할 때도 쓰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뭐 까만 물체가 있어. 그럼 뭐 어떻게 해? 천장에서 지금 뭐가 까만 게 내려오는 거죠. 얘는 지금 까마득해 모르고 있어. 시각이 앞에 아래에 있으니까. 위에서 내려오는데 좀 있으면 덮치겠죠, 이제 귀신이. 이렇게 위에서 보는 구도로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내려보는 구도도 있는데 어떤 게 조금 더 궁금해 보여요?
밑에 거.
밑에 게 더 궁금해 보여요. 까만 게. 그러면은 첫 번째 컷을 뭘 쓰고 두 번째 컷을 뭘 써야지 연출이 좀 어울릴까요?
첫 번째 거 밑에 거, 두 번째 거 위에.
그쵸. 요거 쓰다가 요걸 쓰면은 좀 자연스럽겠죠. 만약에 이제 귀신이 등장하는 컷을 쓰면. 그렇게 감정에 따라서 구도를 쓰지만은 또 상황에 따라서 연출에 따라서 쓸 수도 있어요. 컷은 똑같이 반듯한데 사람을 이렇게 그릴 경우가 있어요.
어떤 느낌이 들어요? 얘 옆으로 자빠지려고 하나? 이런 느낌 들어요? 그런 거보다 컷이 한정돼 있는데 얘를 약간 이렇게 그리면은 마치 이렇게 된 느낌 안 들어요? 그래서 이만큼의 공간이 마치 없는데도 공간이 있는 것처럼 조금 더 넓게 활용되는 느낌이 들어요. 캐릭터를 꼭 이 크기로 그려야 돼. 이 크기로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이 크기로 그렸단 말이에요. 공간의 넓이에 대한 활용도 있어요. 그럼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양쪽에 이제 그 공간에 대해서 예를 들어 봐봐요. 귀신을 이렇게 그렸는데 이렇게 반밖에 못 그려. 근데 여기다 그리면은 다 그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크기의 컷인데 돌려서 필요에 따라서 귀신이 안 잘리고 딱 나오는 거야. 이렇게 여기 이제 귀신, 이렇게 귀신. 그래서 <laughs> 이 구도에 따라서 그 컷을 좁은 그 컷을 넓게 쓰는 형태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보다 약간 긴장감이 더 느껴지잖아요. 왜 긴장감이 느껴지냐면 우리 인간은 안정감이 느껴지면 반듯한 게 안정감처럼 느껴지고 이게 삐뚤어지면은 불안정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있는 것보다 이렇게 있는 게 약간은 더 긴장감이 느껴져요. 사람을 꺾는 게 아니라 웹툰이 컷이 이렇게 있으면 컷이 이렇게도 있을 수 있죠. 컷을. 사람은 똑바로. 그러면 일단 컷만 삐뚤어져도 이렇게 불안하지 않아요? 이게 안정된 상황이 아닌 것 같아. 뭔가 다음에 뭔가 일이 터질 것 같고, 아니면 지금 얘가 심리 상태가 불안한 상태 같고, 뭔가 이게 안정감이 없죠. 그 상황을, 불안한 상황을 표현할 때 컷을 이렇게 좀만 꺾어줘도 여기에 똑같이 이런 상황이 있고 이런 상황이 있어.
뭐가 더 불안해 보여? 뭔가 확실히 뭔가 불안해 보이죠. 또 이렇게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칼을 막 난도질을 해. 휘, 휘, 휘 난도질을 했어. 그러면 요렇게 휘, 휘, 휘 하면서 이렇게 칼을 막 난도질 하는 거야. 이럴 때 얼마 이게 연달아서 막 계속 베는 느낌 나죠. 연달아서 팍 베는 거야. 왼쪽으로 뱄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뱄다가 왼쪽으로 뱄다가. 근데 만약에 이렇게 안 꺾고 세 번을 긋는데 휘, 휘, 휘 하면은 이게 연달아서 긋는 느낌이 안 나잖아요. 그쵸? 이렇게 연달아서 베는 느낌을 쓸 때도 연출을 이렇게 써요. 그리고 이제 길쭉한 컷을 쓸 때가 있겠죠? 이제 길쭉한 컷. 길쭉한 컷을 쓸 때는 이게 어떤 느낌이 들까요? 시각이 네모난 컷하고 사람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렸어요. 이 컷과 이 컷의 차이, 뭔가 다른 점이 뭘까요? 이 컷은 위에서 아래로 또 훑어볼 것 같죠? 이 사람의 인상착의 어떨까? 전체적으로 훑어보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는 딱 얼굴만 보고 끝나죠. 그러니까 이 대중의 시각을 너는 이 사람의 인상착의를 훑어봐 하면서 말로 안 해도 훑어보세요라고 설명을 안 해도 컷으로 이 애가 복장이 이래. 근데 여기서 이제 다시 다리까지 바깥으로 튀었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떤 느낌? 두 가지냐면 하나는 뭐냐면 얘가 컷 바깥으로 나와서 더 튀는 느낌도 있지만 마치 여기 아랫부분이 요렇게 길 같은 느낌 안 나요?
음.
길 같은 느낌? 만약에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를 검은색으로 다 칠해버리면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컷이 아니라 이제 길 느낌을 없다 치고 그냥 뒤를 까맣게 그렸어요. 그러면 아무튼 이 캐릭터가 저 공간에서 이렇게 뭔가 더 앞으로 걸어온 느낌 나죠? 그냥 컷인데 이렇게 컷을 구상에 따라서 캐릭터가 앞으로 좀 더 이렇게 걸어온 것 같은 느낌까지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 이제 길까지 그려준다. 그러면 더 확실하게 느껴지겠죠. 긴 컷의 활용도가 이렇게 달라요. 튀어나오냐 안 튀어나오냐. 요만큼 컷, 조금 더 큰 컷, 굉장히 큰 컷. 이런 건 많이 봤죠? 하나, 그러니까 1, 2, 3이에요.
요런 느낌을 살렸을 때는 희미한 무언가가 잡혀. 그러다 좀 커져. 되게 커. 보니까 선생님이야. 나왔다. 숙제는 다 해왔겠지. 이렇게. 캐릭터를 크게 그린 것도 있지만 장면을 같이 크게 그리면서 탕탕탕, 탕탕탕 이렇게 할 때도 이렇게 써요. 그리고 이걸 또 반대로 하면 어떻게 할까요? 멀어지고서 이제 사라지는 장면으로 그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반대로 아까 대각선 컷, 불안한 컷. 처음엔 얇게, 조금 두껍게, 그 다음 굉장히 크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불안감이 엄습해오는 느낌.
이 굉장히 빠른 어떤 속도나 불안한 어떤 불안한 사람, 굉장히 화가 난 사람, 뭔가 이렇게 극단적인 사람이 엄청 빨리 다가오는 것처럼 보여요. 이거는 늦게 다가오는 느낌인데 이건 되게 빨리 다가오는 느낌 들어, 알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더 감정이 극대화된 거야. 이거는 약간 평온한 상태의 사람이 다가오는 느낌이고, 지금 이건 흥분한 사람, 아니면 의도가 있는 사람, 공포심을 자극하는 사람, 아니면 마치 숙제 안 해도 용서할 것 같은 선생님이 오고 숙제 안 하면 혼날 것 같은 선생님이 오는 느낌. 이해가 빨리 오죠? <laughs> 이렇게 컷에 따라서도 굉장히 효과가 달라요. 자, 컷 강의 첫 번째 여기서 하고, 마무리하고 나중에 또 알려드릴 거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